우리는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달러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야별로 보면 모든 분야가 삼만 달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티 생활은 사만 달러 수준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삼만 달러 미만입니다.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이 의료와 문화인데 이만 달러를 조금 넘어선 수준입니다. 그리고 노동, 교육, 환경 처참합니다. 가장 비참한 것이 환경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쓰고 계시는 이 마스크, 재작년 겨울까지만 해도 코로나 마스크가 아니라 미세먼지 마스크였습니다. 마스크 없이는 숨이 막혀서 길거리를 나가기도 어려웠던 그런 시간을 우리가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울산 시민, 부산 시민 여러분은 마실 물 한번 편하게 마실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던 복지, 거기에는 물도 공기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복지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런 물과 그런 공기로는 우리 삶이 위협받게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렇게 예전의 좁은 복지를 뛰어넘어서 우리 삶에 직결되는 모든 문제들, 우리 삶을 위협하는 모든 요소들, 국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하나씩 하나씩 삼만 달러 수준으로 끌어올리자. 그것이 신복지입니다.